어제가 3.1절 기념일이었고요. 우리 새벽에 한번 물어봤지만 3.1절 몇 주년이었죠? 106주년이었습니다. 새벽에 나온 우리 민호하고는 계산을 다 대보니까 1919년 3월 1일이니까 올해 2025년이니까 빼면은 106주년 3.1절이었습니다. 한일 합병이 몇 년도였죠? 1910년이죠. 날짜는 이제 8월 22일부터 이제 그 며칠 사이에 이렇게 서류를 작성하면서, 그래서 이제 8월 22일로 우리가 기억을 하면 될 것 같고, 그 당시는 조선 총독이라 않고 조선 통감 이렇게 이야기해서 조선 통감, 한일 합병될 당시에 데라우치라는 제3대 조선 통감이었습니다. 그 밑에 이제 외사국장, 요즘으로 말하면 외무부 장관 정도 되는 외사국장. 지금도 우리 한국 경찰청에 외사국이 있습니다. 한국에 들어와 있는 외국인들 이렇게 조사할 때는 외사국에서 조사를 합니다. 그래서 조선 통감부 외사국장, 이 미도리라는 분이 계셨는데, 이 미도리의 제자가 이완용의 비서였습니다. 그 당시 이완용은 조선 내 내각 총리 대신이었습니다. 국무총리 정도 되겠죠. 내각 총리 대신. 그 이완용의 비서가 이인직입니다. 이인직. 우리 학교 다닐 때 배웠던 혈연유를 쓴 그 소설가인데 일본 유학파입니다. 그 일본 유학 당시에 미도리 교수 밑에서 이인직이 배웠습니다. 배우고 돌아왔고 미도리도 조선 통감부 외사국장으로 이렇게 취임을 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한일 합병을 우리가 생각할 때 일본이 총칼을 들고 강제로 진압한 줄 알지만 우리가 갖다 바쳤습니다. 이 이인직과 이완용이 나라를 갖다 바쳤습니다. 일본은 총 한 발 안 쏘고 나라를 집어삼켰습니다. 그 역사를 보면 참 얼마나 참 이런 안타까움이 있는지, 한번 싸워봤으면 좀 그래도 덜 아쉬울 텐데 총 한 발 안 쏘고 이 이인직이 몰래 자기 스승인 이 미도리를 찾아가서 사전에 협의하고 8월 22일 날 이완용이 조선 통감 데라우치 찾아가고 이렇게 해서 나라를 그냥 갖다 바쳤는데, 그 미도리 교수가 쓴 글을 보면 우리가 그물을 치기도 전에 물고기가 들어왔다, 이렇게 글을 써놨습니다. 거기까지 하면서 우리가 <laughs> 나라를 한번 생각하고 이제 힘을 길러야 되는데, 참 우리 애국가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처럼 지금은 우리가 일본을 국민소득은 제쳤습니다. 지금 일본은 굉장히 기분 나쁩니다. 일본 사람들은. 그래서 이제 아마 계속해서 일본은 가라앉을 것이고, 제가 생각할 때 한국은 이제 떠오를 건데, 이때 우리가 싸우지 않아야 됩니다. 싸우면 힘이 좀 빠지잖아요. 우리끼리 싸우면 힘이 빠지기 때문에 일본과 중국과 싸울 때 우리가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서로를 존중하고 협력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수와 진보가 싸울 일이 아니고 서로의 장점을 잘 살펴서 존중할 때입니다. 힘을 합쳐야 일본도 이기고 중국도 이기고 북한도 넘어서고, 북한이 통일되면 부산에 기차 타면 유럽까지 갑니다. 비행기 탈 필요도 없이. 심지어 아프리카까지 갈 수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데, 이런 일이 가능하려면 보수와 진보가 싸워서 안 됩니다. 민주당과 국민의힘이 싸워서도 안 되고, 서로 갑론을박은 가능한데 존중하고 이해하고 협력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할 때 우리나라를 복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3.1절 맞아서 우리가 이런 현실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기도하고, 또 비록 우리가 큰 위치에 있지 않더라도 이 김해 장유 율하 지역에서도 우리가 서로를 존중하면 이 흐름이 전국적으로 퍼져갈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한다고 되겠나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내가 하면 됩니다. 내가 하면 다른 사람도 하고, 다른 사람이 하면 전국적으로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늘 말씀하신 그 성경의 원리를 따라서 사랑하고 존중하고 기도하면 비록 작은 나라이지만 대한민국을 들어서 하나님이 마지막 시대에 크게 서실 줄 믿습니다.
그 대만에 여행 가신 분 계십니까? 대만에 가면 이제 타이베이, 수도가 타이베이 아닙니까? 타이베이 북쪽으로 올라가면 땀수이. 그냥 우리나라 한자식으로 읽으면 담강인데 중국식으로는 땀수이라는 곳에 이제 그 카나다 선교사 맥케이라는 분이 1872년도에 거기 와서 전도해가지고 거기서 학교를 세웠어요. 그 진리대학교, 그 헬라어로 알레테이아 University 이런 학교인데 거기 가면 이렇게 헬라어로 써놨습니다. 알레테이아 University 이렇게. 그래서 이제 진리대학교를 세우고 담강 유치원에서부터 고등학교까지 다 세웠습니다. 지금 가면 있습니다. 거기 학교 단지입니다. 그리고 그 학교 안에 깊숙이 들어가면 선교사들이 살던 집들이 있습니다. 그 집 앞에 이 묘지들이 있습니다. 예, 묘가 있습니다. 묘 앞에 묘비가 세워져 있고 기념비가 세워져 있습니다. 읽어보면 카나다 선교사 맥케이가 1872년도에 이곳에 와서 복음을 전하고 진리대학교를 세우고 땀수이 유치원부터 시작해서 고등학교까지 세웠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도 바로 그런 겁니다. 기념비. 지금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전쟁부터 하지 말고 집부터 짓지 말고 기념비부터 세워라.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주셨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함께 하셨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이런 말씀들을 주셨다. 이런 것들을 기록해라. 한 게 이 본문입니다. 제가 제목을 기념비 이렇게 이제 제목을 잡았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 2절에 한번 볼까요? 신명기 27장 2절에 보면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에 어떻게 해요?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이 큰 돌들 복수 아바님, 깨돌로트 히브리어로 그런데 뒤에 게 앞으로죠. 큰 돌들. 영어식이니까 아바님 깨돌로트, 큰 돌들. 그래서 아마 돌이 제법 2개 이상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율법을 기록하려면 요약해서 기록하더라도 제법 돌이 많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왜냐하면 그 위에 글을 쓰기 위해서.
이 모양새는 지금 볼품없는 겁니다. 이게 이제 멋지게 되려면 대리석 같은 멋진 돌을 만들어서 그 돌에다가 새겨야 사실은 멋지잖아요. 근데 그냥 평범한 돌을 택해가지고 석회를 발라가지고 그냥 그릇을 하는 거예요. 좀 볼품없이. 이유는 뭐겠습니까? 기념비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이지 돌이 아니라는 겁니다. 돌이 너무 멋지면 돌만 쳐다보지 않겠습니까? 이탈리아 로마의 베드로 대성당 들어가면 뭐만 쳐다봅니까? 천정만 쳐다봅니다. 너무 멋져가지고. 하나님 쳐다보지 않고. 유럽에 있는 최고의 대리석들을 가져다가 베드로 성당 기둥과 벽을 장식했습니다. 유럽의 끝자락 포르투갈에 가면 대리석이 남아돕니다. 대리석이 나는 나라거든요. 그런 어지간한 집들은 다 대리석으로 찍습니다. 그 중에 제일 좋은 돌을 가지고 로마 대성당, 베드로 대성당의 기둥과 벽면을 장식했습니다. 하나님을 잘 쳐다보지 않는 거죠. 어쩌면 성당과 예배당은 예배드리기 좋을 정도의 아담한 정도로 짓는 게 좋다. 여기도 지금 아바님 깨돌로트, 그냥 큰 돌들, 설명이 없습니다. 뭐 좋은, 예쁜, 미끈한 그런 표현이 그냥 큰 돌들, 아바님 깨돌로트, 석회를 발라가지고 거기다가 율법을 기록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단을 건너서 이 기념비를 세우는 것은 이유가 뭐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땅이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언약한 대로 우리에게 주신 땅이다. 이걸 표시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언약의 땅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순종할 때 계속 유지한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약속을 따라 주셨고 이 땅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의 그 율법, 하나님의 말씀에 계속 순종하는 것이다. 이 의미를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고 거기에 율법을 기록한 겁니다. 이게 기념비의 의미입니다. 기념비의 의미. 그리고 이제 실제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돌에 새겨서는 영속성은 없어요. 왜냐하면 돌이 깨질 수도 있고 비바람의 풍파작용으로 또 지워질 수도 있고, 결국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그래서 돌에 새긴다는 것은 하나의 상징적 의미고 실제로는 네 마음에 새겨서 하나님의 율법이 영속성을 갖도록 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3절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결국은 우리가 마음판에 율법을 새겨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야 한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암송도 하고 또 노트에 쓰기도 하고 이렇게 하죠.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기억을 계속 하려고 하는데 결국은 우리 마음에 새겨지게끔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쓰든 외우든 뭐 읽든 이렇게 해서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우리 마음에 하나님 말씀이 남아 있게끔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 시작으로 하나님이 기념비를 세우고 석회를 바르고 거기에 율법을 기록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이제 참 우리 하나님께서 하신 거 보면 자상하시기도 하고 섬세하시기도 하고 그런 의미입니다. 이 율법은 어떻게 보면 그냥 기록만 하는 게 아니고 우리에게 지키라고 주신 것이잖아요. 이게 한번 보시면 4절에 보십시오. 너희가 요단을 건너거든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돌들을, 그죠? 아바님 돌들을 에발산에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바르고, 그죠? 다시 말하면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러니까 기념비를 세우고 거기에 율법을 기록한다. 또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긴다. 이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종을 통한 명령, 그러니까 이 권위 있는 거예요. 해도 되고 해도 안 해도 되는 게 아니고 권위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명령하는 이 권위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9절로 넘어가면 9절 한번 보십시오. 모세와 레위 제사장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아, 어떻게 해요? 잠잠하여 들으라. 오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10절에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어떻게 해요? 청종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어떻게 해요? 행할지니라. 이렇게 이제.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이 말씀은 권위 있게 증거될 뿐 아니라 받는 백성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진지하게 잘 받고 잘 듣고 결국은 행해야 한다. 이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행해야 한다.
앞에서 한번 이미 나왔습니다. 우리가 26장에서 18절에 여호와께서도 네게 말씀하신 대로 오늘 너를 그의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시고, 지난주 말씀입니다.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 확언하셨느니라. 지키라고. 이미 우리를 보배로운 백성으로 받아들이시고 나와 너희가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지키라 하고 확언, 확실히 말씀하셨다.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명령은 하나님의 권위로 하나님의 종을 통해서 주셨지만 진지하게 듣고 지켜야 하는 거다. 이런 의미들을 쭉 담아서 기념비를 세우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하나 더 붙입니다. 이게 보면 5절부터 한번 보십시오. 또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 곧 돌단을 쌓되. 여러분 아마 유럽 같은 데 가면 그 유적 가운데 이런 돌들이 있습니다. 고인돌. 그 다 대부분 다 원시 부족들이 제사 지내는 그런 흔적입니다. 돌단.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게 돌단을 쌓고 그 위에 제사를 드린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돌단을 쌓되 그것에 쇠 연장을 대지 말지. 역시 돌단도 따듬지 말라는 겁니다. 그냥 주변에 봐서 평평하고 괜찮은 돌을 그냥 갖다 놓고 거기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그러니까 한쪽에는 기념비를 세우고 한쪽에는 돌단을 쌓고 거기서 우리로 말하면 예배 드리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6절에 너는 다듬지 않은 돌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번제는 뭐냐면요, 이 회개하는 제사가 번제입니다. 불로 태워서 드리니까. 화목제, 화목제는 곡식으로 드리는 건데 하나님 앞에 화평의 제사, 하나님과 화평한 제사, 그 화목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에서 먹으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즐거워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왔습니다. 제일 먼저 기념비를 세우고 돌단을 쌓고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리라. 그래서 이제 요단강까지 건너왔으니까 그동안에 혹 잘못한 것 회개하고 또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이 화평한 마음으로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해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모세가 이런 명령을 내렸는데 많은 사람이 반대했을 겁니다. 지금 우리가 기념비를 세우고 돌단을 쌓고 제사 드릴 입장이 아닙니다.
요단강을 건너서 이제 가나안 족들과 전투를 해야 되고, 벌써 이 가나안 족속들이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을 건너온다는 다 알고 있고 이미 방비를 하고 있어요. 언제 그들이 쳐들어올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아마 우리가 지금 기념비나 돌단을 쌓을 때가 아니고 전쟁 준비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전쟁하고 나서 그때 기념비도 세우고 그때 예배도 드리고 그렇게 합시다. 이렇게 했을 겁니다. 근데 하나님 모세에게 요단강을 건너서 제일 먼저 기념비를 세우고 돌단을 쌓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혹 이제 여러분과 저는 지금 이 느낌이 와닿지 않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요단강을 걷는 것도 아니고 또 지금 그런 상황이니까. 근데 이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야, 그들이 광야 40년을 막 헤매다가 이제 요단을 건너서 이제 본격적으로 가나안 일곱 부족과 싸워야 되는데, 이 전쟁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 한가하게 돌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고 거기다 글을 쓰고 돌단을 쌓고 거기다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이런 경황이 있나? 근데 하나님은 최우선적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따를 것을 요구하고 있는데, 가만 생각해 보면 기념비가 어떤 의미인가 하는 것입니다. 지금 전쟁을 치러야 될 급박한 상황에 무엇보다도 기념비를 먼저 세우라 하신 것은 결국 무슨 의미입니까? 그들이 방패를 들고 방벽을 쌓아야 될 그 시기에 하나님이 기념비를 세우라 하신 것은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까? 얘들아, 하나님이 최고의 방벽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이게 믿음인 겁니다. 이 믿음이 안 되는 사람은 기념비를 다음에 세우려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운다는 말은 세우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다음은 없지 않습니까? 내일은 없는 거거든요. 항상 오늘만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 성경에는 우리에게 계속 믿음을 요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예, 하나님, 알겠습니다. 예, 하나님, 믿습니다. 우리 생각에는 전쟁 준비가 우선이고 우리 생각에는 방벽을 쌓는 게 먼저라 생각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기념비부터 먼저 세우겠습니다. 돌담부터 먼저 쌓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죠.
여러분의 삶의 상황 속에, 여러분 오늘도 앉아 계시지만 지난주와 뭐 달라진 게 있습니까? 항상 바쁘셨죠? 항상 바쁘셨죠. 근데 하나님은 모든 상황 속에서 또는 새로운 일, 새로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항상 우위에 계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최고 우선순위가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최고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올마이티, 그분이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도 제가 자주 말씀드리잖아요. 김해 시장님 성함이 어찌 되죠? 예? 홍태용 시장님이시죠. 전화가 왔어요. 토요일 아침에. 김아무개시죠. 홍 시장입니다. 듣자 하니까 성실히 사시고 뭐 이런저런 좋은 일이 있는데 제가 식사 대접하고 싶습니다. 한번 만나시죠. 시장님 안 됩니다. 오늘 탁구 치러도 가야 되고. <laughs> 우리 김명성. 그래서 홍태용 시장님이 식사하자는데 탁구 쳐야 됩니다. <laughs> 오늘 김밥 약속이 있으면 이렇게 말 못하잖아요. 그 말은 뭡니까? 내 삶의 여러 가지 상황보다는 시장님이 우위에 있다는 뜻이잖아요. 우위에. 그렇다면 하나님과의 우리의 약속이라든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그분을 우위에 두어야 그분으로 말미암는 은혜와 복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아멘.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라고요. 투자를. 그냥 가만 계시면 받기가 어렵습니다. 그 투자를 하셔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모든 일보다, 어떤 일보다도, 어떤 시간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와 일에 최고 우위를 두겠습니다.
아멘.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이 그래, 너의 삶에 내가 함께하며 은혜를 베풀며 내가 복을 줄게.
아멘.
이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이제 그 의미를 담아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단을 건너서 전쟁 준비에 바쁘지만은 방벽을 먼저 세워야 할 정도로 다급하겠지만 내가 너희들의 방벽이야. 걱정하지 말고, 내가 너희들의 산성이야. 내가 방패야. 걱정하지 말고 기념비 세우고 예배부터 먼저 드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과 제가 이번 한 주도 우리의 모든 상황에서 우리의 모든 일에서 하나님 우위에 두고 살아가셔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받아 누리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